혹시 소중한 반지에 나만의 메시지를 새겨보고 싶었는데 아, 이거 혹시라도 망칠까봐 걱정되신 적 있으세요? 이젠 걱정 마세요. 파이버 레이저만 있으면 정말 누구나 전문가처럼 완벽하게 반지에 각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비법을 하나하나 단계별로 알려드릴게요. 맞아요. 사실 이게 제일 큰 문제죠. 반지가 작고 또 둥글다 보니까 각인하는 게 정말 까다롭거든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만 따라하시면 반지 안쪽이든 바깥쪽이든 심지어 전체를 삼백육십 도 쫙 감싸는 그런 복잡한 디자인까지 어떤 경우에도 실패하지 않는 완벽한 방법을 마스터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 우리는 이렇게 네 가지 단계를 차근차근 밟아 볼 겁니다. 먼저 소프트웨어를 켜기 전에 무조건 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물리적 설정부터 시작할 거고요. 그 다음엔 가장 많이들 쓰시는 라이트번, 그리고 ezcad 소프트웨어 설정법을 자세히 살펴볼 겁니다. 마지막엔 실수를 확 줄여주는 전문가들만 아는 꿀팁까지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첫 번째 단계는 바로 이 공통 설정입니다. 이건 뭐랄까, 마치 건물을 짓기 전에 땅을 단단하게 다지는 작업이랑 똑같아요. 소프트웨어 설정이나 디자인이 아무리 완벽해도 이 기초가 조금이라도 흔들리면 절대 좋은 결과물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정말 중요합니다. 자, 물리적 설정은 이 네 단계면 끝입니다. 먼저 로터리를 레이저 헤드 바로 아래 정중앙에 딱 놓고요. 선명한 선이 나올 때까지 초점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진짜 핵심은 바로 삼 단계와 사 단계의 지그와 스페이서예요. 작업대에 이렇게 고정된 틀, 즉 지그를 만들어 두고 스페이서로 꽉 밀어주면 로터리를 잠시 뺐다가 다시 놓아도 언제나 언제나 똑같은 그 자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바로 이 반복성을 확보하는 게 정밀한 작업을 위한 첫 번째 필수 조건이에요.
자, 물리적인 준비는 이제 완벽하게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컴퓨터로 넘어와 볼까요? 아마 가장 많이들 쓰실 텐데 라이트번 소프트웨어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계의 위치는 완벽하게 고정했으니 이제 소프트웨어에 정확한 값만 입력해주면 되는 거죠.
프로그램을 켜기 전에 캘리퍼스로 딱 이 세 가지만 정확히 재서 옆에 메모해두세요. 반지의 바깥 지름, 안쪽 지름, 그리고 반지의 폭. 이 값들이 있어야 소프트웨어가 어, 내가 작업할 반지가 이 정도 크기구나 하고 정확하게 인식해서 디자인을 왜곡 없이 새겨줄 수 있습니다. 이 표는 정말 중요하니까요. 아예 사진을 찍어두셔도 좋습니다. 반지 바깥쪽과 안쪽을 각인할 때 설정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보여주는데요. 당연히 사용할 지름값이 다르고요. 안쪽을 팔 때는 레이저가 잘 들어가게 로터리를 살짝 기울여줘야겠죠? 물론 초점도 다시 맞춰야 하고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점.
로터리 반전 옵션은 제 기계 기준입니다. 이게 기계마다 달라서 여러분의 기계에서는 반대일 수 있어요. 꼭 테스트를 통해서 직접 확인하셔야 합니다. 반지를 삼백육십 도 쫙 감싸는 그런 끊김없는 멋진 패턴을 새기고 싶으신가요? 그러려면 원주라는 개념을 딱 하나만 알면 됩니다. 아주 간단해요. 그냥 반지의 둘레 길이를 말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만들 디자인의 길이를 이 원주 길이랑 똑같이 맞춰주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계산법은 우리 어릴 때 다 배웠던 바로 그거예요. 우리가 아까 쟀던 지름에 원주율 파이 약 삼 점 일사를 곱하면 끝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름이 이십이 점 영오 밀리미터라면 원주는 약 육십구 점 이 밀리미터가 나오는 거죠. 요즘엔 라이트번 같은 소프트웨어가 이걸 자동으로 계산해주기도 하지만 이 원리를 알아두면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 방금 우리가 계산한 그 원주 길이 있죠? 예를 들어 육십구 점 이 밀리미터. 이걸 우리가 만든 디자인에서 반지를 빙글빙글 감싸게 될 축의 길이로 똑같이 설정하는 거예요. 이렇게 길이를 정확하게 맞춰주면 디자인의 시작점과 끝점이 오차 하나 없이 완벽하게 딱 만나게 되는 거죠. 자, 이건 진짜 유용한 전문가 팁인데요. 계산한 값 그대로 쓰지 마시고 회전당 스텝 수 설정에 딱 이십 정도만 더 추가해보세요. 이게 기계의 미세한 오차를 보정해주면서 디자인이 아주 살짝 겹치게 만들거든요. 바로 이 미세한 겹침 덕분에 시작점과 끝점 사이에 실낱 같은 틈이 생기는 걸 완벽하게 막아줍니다. 결과물의 완성도가 정말 확 달라질 거예요. 자, 그럼 이제 ezcad를 한번 살펴볼까요? 기본적인 원리는 라이트번이랑 완전히 똑같습니다. 그런데 사용하는 용어나 설정 방식이 조금씩 달라요. 특히 로터리 작업을 할 때는 이건 절대 켜면 안 된다 하는 몇 가지 설정이 있는데 지금부터 그 차이점들을 정확하게 짚어드릴게요. ezcad에서 로터리 쓰실 때 이 설정들은 그냥 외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윤곽선 표시나 가장자리 따라가기 같은 옵션을 키면요, 디자인이 막 엉뚱한 곳에 새겨지는 오류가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교차 해치는 작업 시간이 몇 배나 길어지니까 피하는 게 좋고요. 가장 중요한 건 각도를 반드시 영 도로 맞춰서 디자인이 회전 방향과 나란하게 똑바로 새겨지도록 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모든 내용을 딱 한 장으로 압축한 치트 시트를 드릴 시간이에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작업할 때마다 겪는 실수를 정말 크게 줄일 수 있을 겁니다.
이 그래프가 오늘 내용의 핵심을 다 보여주네요. 완벽한 반지 각인은 딱 이 세 가지가 완벽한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가야만 가능합니다. 첫째, 정확한 물리적 고정. 둘째, 올바른 소프트웨어 설정. 그리고 셋째, 정밀한 측정.
이 중에서 단 하나라도 틀어지면 나머지 두 개가 아무리 완벽해도 절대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없어요. 이 표는 라이트번과 ezcad를 위한 일종의 번역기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똑같은 기능인데 이름만 다르게 불리는 게 많거든요. 예를 들어 라이트번의 Object Diameter가 ezcad에서는 Part Diameter인 것처럼요. 이 표를 하나 캡처해 두시면 두 소프트웨어를 오가면서 헷갈릴 일이 없으니까 작업 속도가 훨씬 빨라질 거예요.
마지막으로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모든 것의 기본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여러분 기계의 red light pointer, 즉 빨간 점의 정확도예요. 특히 반지처럼 이렇게 작은 대상에 작업할 때는 일 밀리미터의 오차도 결과물에는 치명적일 수 있거든요. 레이저가 발사될 위치를 내가 정확히 알아야 실패를 막을 수 있으니까요. 작업 시작 전에 꼭 red light 정렬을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자, 이제 여러분만의 걸작을 만들 준비 다 되셨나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차근차근 적용해 보세요. 처음에는 조금 헷갈릴 수 있지만 몇 번만 해보시면 분명 놀라운 결과물을 직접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멋진 작품을 기대하겠습니다.